뜬금없다에서 뜬금이 무슨 뜻인지, 어디서부터 나온 말인지 궁금하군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뜬금없다. 갑작스럽고 엉뚱하다. 뜨 플러스 니은 플러스 금 플러스 업 플러스 다 뜬금없다. 뜬금없다는 뜬금과 없다의 의미가 합성된 것이다. 뜬금이란 일정하지 않고 시세의 변동에 따라 달리 정해지는 값을 뜻한다. 뜨다는 사이가 뜨다는 뜻으로부터 관계가 멀다, 정해지지 않다는 뜻으로 확대되었다. 금은 물건값, 가격을 의미한다. 여기서 없다는 뜬금의 의미를 강화하면서 전체적으로는 느닷없다, 엉뚱하다는 뜻을 나타내게 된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